아직도 양배추를 쌈이나 절여서만 드시나요? 양배추를 보약으로 먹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양배추와 대파를 넣어 보약으로 먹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셔서 꿀팁 받아가세요. 양배추를 사백 그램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잘라서 양배추를 사백 그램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를 깨끗이 씻어 올게요. 깨끗이 씻어온 양배추를 썰어 주겠습니다. 약간 굵은 채를 썰어주면 돼요. 너무 곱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은 영상이 양배추와 대파를 먹으면 보약이 되는 꿀팁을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양배추와 대파가 왜 보약이 되는지 말씀을 드리면, 양배추와 대파는 영양이 풍부하거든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항산화제의 좋은 공급원이에요. 특히 양배추는 비타민 C, K, 비타민 비 식스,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고요. 대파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 K와 엽산, 칼륨이 풍부해요. 양배추는 이렇게 다 썰어 놓았고요. 대파를 이렇게 큼지막하고 굵직한 것을 두 대를 준비했는데요. 이백오십 그램 나가요. 양배추와 대파는 저칼로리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요. 대파를 어슷어슷 썰어주면 됩니다. 특히 양배추와 대파는 모두 칼로리가 낮아서 체중 관리에 좋고 다이어트에 아주 좋아요. 특히 대파는 콜레스테롤을 몸에 축적을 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대파를 섭취를 하면 우리 몸에 있는 체내의 지방이 밖으로 배출이 됩니다. 그래서 뚱뚱한 분이 또 드시거나 해도 살이 안 쪄요. 그리고 양배추와 대파는 칼로리가 작기 때문에 특히 양배추는 한 컵에 이십이 칼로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체중 감량이 좋아요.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양배추는 식사 시 포만감이 풍부하기 때문에 특히 간식이나 야식을 안 먹게 돼요. 그리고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신체의 염증을 줄여줍니다. 대파와 양파에는 두 가지 다 성분이 비타민 K가 풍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화 건강에 좋고요. 항산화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대파를 어슷어슷 다 썰어 놓았고요. 그리고 양파를 두 개를 준비했는데요. 햇양파, 요새 햇양파가 많이 나오잖아요. 양파를 두 개에 이백오십 그램이 나갑니다. 양파도 그냥 채 썰어주면 돼요. 양파는 이렇게 이렇게 채를 썰어주면 됩니다. 고운 채를 썰지 말고 조금 약간 굵은 채를 썰어주면 돼요. 고운 소금을 이분의 일 작은 술을 넣어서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이렇게 이제 소금에 골고루 잘 버무려 줘야 돼요. 소금에 이렇게 잘 버무려 놓고요. 콩가루를 넣어서 생콩가루예요. 생콩가루를 넣어서 버무려 줘요. 다섯 큰술을 넣어 줄게요. 이렇게 버무려서 요거를 이제 찜기에다가 쪄줄 거예요. 이렇게 버무려 놓고요. 네, 또 대파도 마찬가지예요. 대파는 소금은 사분의 일 작은 술을 넣어줘요. 네, 이렇게 잘 버무려 줍니다. 대파를, 콩가루를 세 큰술 넣어줘요. 또 콩가루에 잘 버무려 놓아요. 그리고 양파, 양파도 준비를 했잖아요. 네, 양파도, 양파는 이렇게 채를 썰었는데 이게 좀 잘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좀 가능한 한 양파를 이렇게 다 띄워주세요. 이렇게 띄워주고요. 또 요것도 소금을 사분의 일 작은술 넣어줘요. 사분의 일 작은술을 넣어서 이것도 골고루 소금이 잘 섞이도록 이렇게 잘 저어줘요. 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콩가루를 넣어줍니다. 콩가루를 세 큰술을 넣어줬는데요. 이렇게 생콩가루를 넣어서 하면은 콩가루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기 때문에 단백질 공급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이어트에도 좋고 또 단백질을 먹어줘야지 되기 때문에 근육이 소실되지 않고 근육이 이렇게 생겨서 우리가 또 아주 건강하게 잘 또 살아갈 수가 있답니다. 네, 그러면은 요거를 찜기에다가 쪄줄게요. 냄비에 물을 부어주고요. 이렇게 찜기를 올려주고 불을 켜줘요. 불을 켜주고 물을 일단 끓여줍니다. 네, 지금 물이 팔팔팔팔 끓고 있는데요. 불을 잠시 끄고 김이 나오면 뜨겁잖아요. 그러면은 좀 손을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천을, 면보를 항상 깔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면보를 깔지 않으면 콩가루가 요 구멍으로다가 요런 구멍으로 들어가면 국물이 넘치게 되거든요. 물이. 네, 먼저 양배추를 쪄줄게요.
불을 켜줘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네, 칠 분만 쪄주면 됩니다. 네, 칠 분이 됐기 때문에 불을 꺼주고요. 짜잔, 뚜껑을 열어볼까요? 오, 아주 맛있게 잘 쪄졌어요. 이제 또 여기다가 또 쪄줄 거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천을 도로 그냥 깔아주고요. 이 상태에서 대파와 또 양파를 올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대파하고 양파를 반반씩 올려줄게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주고요. 양배추는 칠 분을 쪄줬거든요. 네, 요것도 칠 분을 쪄주면 됩니다. 네, 지금 또 칠 분이 되었기 때문에 불을 꺼주고요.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를 이제 또 덜어주도록 할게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음식을 의외로 기름을, 식용유 있잖아요. 식용유를 오히려 많이 먹거든요. 근데 가능한 한 지방 섭취를 안 하는 게 좋대요. 물론 이제 동물성 지방은 특히 좀 적게 먹는 게 좋고요. 어, 그리고 콩기름이나 이러한 것들도 네, 적게 먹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담백하게, 물론 양배추랑 이걸 다 넣고 볶아서 또 기름지게 먹으면 맛은 있지만 또 건강에 해로우니까 이렇게 찌면은 정말 다이어트에도 좋고, 어, 그리고 또 건강에도 정말 좋거든요. 특히 오늘 요리는 또 콩가루가 듬뿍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콩가루는 단백질의 공급원이고 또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소화에도 좋고 그리고 혈당 수치도 낮춰주거든요. 그래서 당뇨병 환자들이 이렇게 음식을 해서 드시면 참 좋아요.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쪄놓고 아침마다 매, 매 끼니 때마다 조금씩 먹어주면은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콩가루에는 또, 어, 비타민과 미네랄이 또 많아요. 그래서 우리 몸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아, 지금 양배추와 양파, 대파를 이렇게 해서, 어, 콩가루를 넣고 쪘는데요. 요대로 먹어도 되지만 이거를 또 더 맛있게 드시려면 통깨를 또 이렇게 솔솔 뿌려서 또 곁들여서 먹어도 고소하니 맛있거든요. 그리고 소금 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드셔도 돼요. 그리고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많이 먹게 돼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저절로 되고 내장 비만이 쭉쭉 빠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거를 먹을 때 그냥 각각 한 가지씩 각자 먹어도 되지만 이거를 섞어서 먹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섞어서 먹어야지 골고루 또 먹게 되거든요. 양배, 양파도 의외로 맛있어요. 대파는 또 이렇게 어르신들 무릎 많이 아프시잖아요. 그래서 대파를 많이 드셔주시면 무릎 건강에도 좋대요. 무릎이 안 아프대요. 한번 볼까요? 오늘 요리가 이렇게 해서 골고루 섞은 거를 맛있겠죠? 이렇게 후를 섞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양배추하고 양파는 보면 좀 단맛이 많이 나잖아요. 그래서 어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이게 콩가루하고 어우러져서 얼마나 고소하고 달큰하니 맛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먹으면 밥은 적게 먹게 되고 이거는 많이 먹게 돼서 금방 배가 부르고 든든해서 간식 다른 거를 먹고 싶어 하는 마음이 안 생겨요. 보통 보면은 대파를 우리가 부재료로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리고 대파만의 요리를 해서 잘 안 먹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대파를 콩가루를 넣어서 찌잖아요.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대파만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 어떤 느낌이 나냐면은요, 파전, 파전 느낌 나요. 파전보다 더 맛있어요. 오늘 양배추에 대파를 넣어서 보약 명약이 되는 꿀팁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